안녕하세요. 책으로 세상을 다시 보는 시간, 감성 리뷰 채널 비잔티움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적 있으신가요? 밤에 자리에 누웠는데, 아, 돈이 왜 이렇게 안 모이지? 내일 회사 가기 싫다. 나 진짜 잘 살고 있는 걸까? 이런 생각들이요. 사실 우리 대부분이 그렇게 사는데요. 항상 뭔가 부족한 것 같고 성공은 늘 저 멀리 있는 것 같죠. 그런데 오늘 소개할 책 네빌 고다드의 부와 성공의 자기선언은요, 아주 간단한 한 문장으로 그 답을 줍니다. 당신이 선언하는 것이 곧 당신의 현실이 된다. 이 말 조금 생소하죠? 근데 잘 들어보시면 정말 단순하면서도 강력합니다. 오늘은 이 책을 쉽게 풀어서 여러분이 바로 일상에서 쓸 수 있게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아마 자기선언을 당장 해보고 싶어질 겁니다. 자기선언이란 뭘까요? 네빌 고다드는 말하는데요. 사람은 자기가 스스로에게 하는 말대로 산다. 여기서 자기선언이란 뭐냐면요. 그냥 내가 나한테 하는 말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거울 보면서 나는 오늘 하루도 멋지게 보낼 거야. 이게 자기선언인데요. 근데 대부분은 반대로 선언하죠. 아, 나 오늘 피곤해 죽겠다. 나는 왜 이렇게 안 풀리지? 이런 말이 사실상 자기선언인데 문제는 무의식이 그걸 그대로 현실로 만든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친구 두 명이 있는데 한 명은 나는 운이 없어가 입버릇이고요. 다른 한 명은 나는 좋은 기회 잘 잡는 편이야 라고 말하죠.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 친구는 진짜 기회가 와도 못 보고 흘려버리고 두 번째 친구는 별거 아닌 것도 기회로 잡아냅니다. 그 차이가 뭘까요? 바로 자기선언인데요. 어떤 말을 입에 담느냐, 그게 씨앗이 돼서 현실에 나타나는 겁니다. 왜 자기선언을 잠들기 전에 하라고 할까요?
네빌 고다드가 강조하는 포인트가 이거예요. 바로 잠들기 직전에 자기 선언을 하라는 겁니다. 왜 하필 잠들기 전일까요? 이때는 의식이 느슨해지고 무의식이 활짝 열리는 순간인데요. 쉽게 말해 하루 중 가장 암시가 잘 먹히는 시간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 무서운 영화 보고 바로 자면 꿈도 좀 이상해지지 않나요? 그게 바로 무의식이 영화 장면을 그대로 받아들인 거예요. 자, 그럼 반대로 생각해 보죠. 무서운 영화 대신 내가 원하는 삶을 머릿속에 그리면서 잠들면 어떨까요? 나는 원하는 집에서 살고 있다. 나는 이미 성공했다. 이렇게 자기 선언을 하면서 그 감정을 느끼면 무의식은 그걸 현실처럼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무의식은요, 우리가 깨어있을 때 행동과 선택을 그 방향으로 이끌어요. 이게 바로 잠들기 전 자기 선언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말보다 더 중요한 건 느낌인데요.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냥 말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중요한 건 그 말의 느낌이 실려야 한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 나는 부자다 라고 말하면서도 속으로는 아닌데, 카드값 밀렸는데 이러면 소용이 없습니다. 무의식은 말보다 느낌을 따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선언을 할 때는 그 말이 진짜처럼 느껴져야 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통장에 5만 원밖에 없어도 따뜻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아, 나는 풍요롭다 하고 느끼는 거예요. 그 작은 순간의 느낌이 씨앗이 돼서 점점 더 커집니다. 무의식은 숫자를 따지는 게 아닌데요. 그냥 내가 지금 느끼는 감정을 현실로 확대할 뿐이죠. 현실은 거울이라고 합니다. 네빌 고다드는 현실을 거울에 비유하는데요. 여러분, 거울에 웃고 싶으면 내가 먼저 웃어야 하잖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거울이 웃어주길 기다리면서 정작 자기 얼굴은 찡그리고 있어요. 그러니 현실이 안 바뀌는 거죠. 현실은 원인이 아니라 결과라고 하는데요. 원인은 내 안에 있고 현실은 그걸 비추는 거울일 뿐이라고 합니다.
영화관에 비유하면 더 쉬운데요. 영화 스크린에 나온 장면이 마음에 안 든다고 스크린을 찢는다고 바뀌지 않잖아요. 필름을 바꿔야 하죠. 그 필름이 바로 내 의식, 내 선언이에요. 결국 내가 먼저 선언하고 내가 먼저 웃어야 현실이라는 거울도 나에게 웃어준다고 합니다. 이제 방법을 구체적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거야 싶으실 테니까요. 첫 번째, 원하는 걸 구체적으로 정하는 건데요. 돈인지 성공인지 건강인지 관계인지 뭘 원하는지부터 정해야 합니다. 두 번째, 현재형으로 선언하는 건데요. 나는 이미 부자다. 나는 건강하다. 나는 사랑받는 사람이다. 세 번째, 그때의 감정을 느껴보는 건데요. 돈이 많아졌을 때 느낄 안도감, 성공했을 때 느낄 자신감, 그걸 지금 느끼는 거예요. 네 번째, 잠들기 전 반복하는 건데요. 오늘부터 자기 전 5분만 투자해보는 겁니다. 다섯 번째, 낮 동안 불일치하는 말은 피하는 건데요. 아, 난 역시 안 돼. 이런 말은 자기 선언을 무너뜨립니다. 대신 작은 성취에도 나는 성장하고 있어 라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알려드리면요. 핸드폰 메모장에 자기 선언을 적어두고 틈날 때마다 소리내서 읽어보는 건데요. 하루에 몇 번만 해도 효과가 크다고 합니다. 오늘은 네빌 고다드의 부와 성공의 자기 선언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정리해보면 내가 선언하는 말이 현실이 된다는 겁니다. 부와 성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고 하는데요. 내가 오늘 어떤 말을 내 입에서 꺼내느냐, 그게 씨앗이 돼서 내일을 만든다고 합니다. 혹시 지금까지 나는 부족하다, 나는 실패자다 이런 선언을 하고 계셨나요? 그렇다면 오늘부터 선언을 바꿔보세요. 나는 이미 성공했다. 나는 풍요롭다. 나는 원하는 삶을 살고 있다. 여러분의 입술에서 나온 그 말이 여러분의 미래가 될 겁니다. 네, 지금까지 비잔티움이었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